여기는 중국에 위치한 한 학교의 도서관입니다. 새 단장을 한 도서관에 오늘 새 책이 들어와서 다들 신이 났습니다. 한국으로부터 큰 선물을 받은 아이들이 전할 말이 있다고 하는데요. 네, 헌 책이 만들어낸 작지만 큰 변화. 우리민족서로돕기운동은 이천십일 년부터 헌 교과서 날개를 달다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난 헌 교과서와 참고서를 기부해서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동포 어린이들을 돕는 것이죠. 재활용 자원 기부를 통해 마련된 기금은 중국 조선족 학교 지원사업, 러시아 고려인 지원사업, 북녘 어린이 지원사업에 쓰이고 있습니다. 중국 조선족 학교 지원사업의 경우 도서관 환경 개선과 한글 도서 지원, 그리고 사서교사 연수, 이렇게 세 가지 사업이 한 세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리모델링으로 환경이 개선된 도서관에 양질의 도서를 채울 수 있도록 한글 도서를 지원하고 그곳의 선생님이 책과 도서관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거죠.
어, 술래 바뀌었어요. 친구들도 책을 읽기 전에 맨 처음 단계로 이렇게 호기심을 갖게 하시는 방법도 좋고요. 아까 조각상 같은 거 그것도 괜찮고요.
음, 이 일 년 동안 활동 많이 조직하고 이러니까 힘은 들어요.
예, 그쵸.
진짜 토요일, 일요일도 나오면서 하거나 집에 애들 내는 미안하고 하는데 우리 학교 애들, 우리 지금 애들이가 책과 즐겨하는 이것을 보니까 아, 이런 활동을 조직하니까 애들도 책에 대해서 가까워지는구나.
이천십팔 년 시월을 기준으로 중국 동북 삼성에 있는 열아홉 개의 학교에 네모상자 도서관을 지었습니다. 깨끗하게 리모델링된 도서관은 책을 빌리고 읽는 장소일 뿐만 아니라 다양한 수업 장소로 활용되고 아이들의 쉼터도 되어줍니다.
아이들이 마음 편하게 와서 드나드는 곳이지. 그전에는 사층에 있으니까 그저 뭐 창고였지.
창고였죠.
아이들 그저 선생들이나 가서 책 빌리겠나 애들은 뭐 다 빌리지도 않고 지금은 그게 이제 자기네 어떤 그런 공간으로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애들이.
우리민족서로돕기운동 경기센터에서는 기증받은 도서들을 일일이 깨끗하게 관리하고 분류하는 작업을 합니다. 이 과정에는 일손이 많이 필요한데요. 경기도 학교 내 네모상자 동아리를 비롯한 중고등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 자원봉사자로 참여해주고 계시죠.
이런 과정을 거쳐 지금까지 한글 도서 십육만여 권이 중국 학교와 도서관에 전달되었습니다.
도서관이 지어지고 가보니까 한글 도서가 없는 거에 굉장히 좀 마음이 안타까웠어요. 안타까웠고 책을 한 권 한 권해서 보내주고 그걸 받아서 아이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았을 때 아이들이 책을 음, 너무 사랑한다라는 거, 이렇게 하고 책을 신기한다라는 거, 음, 그럴 때 가슴이 뭉클뭉클해요.
헌 교과서의 힘찬 날갯짓은 중국을 넘어 러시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볼고그라드에는 고려인들의 후손이 살고 있는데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우리의 말과 글, 문화를 이어나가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 한글 학교의 설립과 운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기센터의 청소년들은 스스로 모금 활동을 기획해 러시아 한글 학교를 돕고 있습니다.
Ай, хорошо, хорошо. Здравствуйте. Хотим выразить вам свою благодарность за барабаны. Теперь мы можем набирать еще больше учеников, и все рады, то, что они такие новые, замечательные. Мы очень вам благодарны и будем развивать культуру Кореи у нас в Волгограде.
헌 교과서를 모은 따뜻한 마음은 북녘의 아이들에게도 전해집니다. 우리민족서로돕기운동은 청진, 원산, 용천 등 상황이 어려운 지역의 어린이들에게 국수와 콩, 밀가루로 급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모아주신 헌책이 만드는 놀라운 변화에 동참해 보시겠어요?
그 아이들을 데리고 어머님들이 이곳 수원 외곽 지역인 이곳까지 와서 활동해 주시니까 어머님들한테도 감사하고.
저희한테 이렇게 전달되기까지 쉽지 않다는 거 저희가 가히서 상상을 할 수 있거든요. 예, 우리한테 하라고 또 우리가 정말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우리 손에 올 때까지 많은 분들이 예, 정말 쉽지 않게 일하시고 있다. 이것을 심심히 느꼈어요.
도서관, 한국 도서관처럼 막 소파도 있고 아주 막 카페처럼. 현대식이고 막 우리 학생들 마음에 참 들어요.
그 도서관 생겼으면 이제 책 많이 읽어야 되겠는데 어떻게?
네, 매일매일 책 보겠습니다.
아.
책벌레가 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예.
네, 감사합니다.
에.
유용하게 잘 이용하고 우리 애들인데 또 전 방면으로 이끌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이 기부한 헌책이 모이면 우리 동포의 한 끼 점심이 됩니다. 여러분이 기부한 헌책이 모이면 도서관이 되고 한글 학교가 됩니다. 작은 정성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는 헌 교과서 날개를 달다 캠페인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헌 교과서는 수거 차량이 접근하기 쉬운 곳에 모아주세요. 특히 오 톤 집게차의 경우 지붕이 있는 곳은 시설 파손의 위험이 있습니다. 지붕이 없는 열린 공간에 모아주시면 안전하게 수거해 갈 수 있습니다. 미리 보내드리는 포대에 헌책을 잘 담아주세요. 포대를 사용하지 않고 퍼뜨려 놓으면 수거와 정리를 하는데 많은 시간이 들고 운동장 흙도 패일 수 있습니다. 수거 차량의 높이는 사 점 오 미터로 사십오 인승 관광버스와 비슷합니다. 차량이 지나가는 곳에 현수막이 걸려 찢어지지 않도록 수거 당일 현수막을 잠시 떼어주시거나 더 높게 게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